기도 들으시면서 수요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일월도 벌써 중순이 가고 있습니다. 올해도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혼잡하고 혼란한 가운데 시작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이 한 해를 그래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당황하거나 혼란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지킬 것은 지키며 또한 기본으로 돌아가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꿈과 소망을 우리 잘 이루어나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예배 위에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어디에 있든지 간에 우리 모든 새생명 가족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는 이 세상에서 내 영원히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리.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로마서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clears throat> 벌써 우리 두 번째 주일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가 표를 기본으로 돌아가자라는 그런 표를 세웠는데요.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매일매일 기본으로 돌아가는 그런 목표를 위해서 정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수요일 저녁에 다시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과 또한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이 로마서는 <clears throat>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그런 편지입니다. 사실 바울은 로마의, 어, 로마의 복음을 전도하러 가지는 못했습니다. 나중에 삼 차 전도여행이 마치고 난 다음에 죄수의 몸으로 어, 로마에 가서 거기서 어, 거기 이미 되어 있던 설, 에, 세워져 있던 어, 교인들을 만나게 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런 사역도 했습니다마는 처음 복음을 전하러 갔던 어, 그런 지역은 아닙니다. 그래서 로마는, 로마 교회는 바울이 세우지 않은 그런 몇 안 되는 교회에 속한 교회가 바로 로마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뿌려놨던 그런 씨앗들, 어, 복음 선교사들, 전도자들에 의해서 세워진 그런 교회이기 때문에 바울의, 바울의 영향 아래 있었던 그런 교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로마라는 그런 당시에 세계의 최대의 국가, 어, 그리고 어, 최고의 지성인들이 모인 그런 지역입니다. 그런 지역에서 어, 교회를 세우고 그 교회 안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었기에 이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많은 그런 복음들을 잘 설명하고 또 어떤 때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정도로 지식 수준이 높고 교리적인 그런 설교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어, 서신이 바로 로마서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로마서는 우리의 신앙의 기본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새롭게 새겨주고 또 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바르게 가르쳐주는 그런 귀한 책이라 생각할 수, 바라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 바울은 언제나 나는 부르심을 받았고 택정함을 이미, 택정이라는 것은 이미 정해졌다는 거거든요. 이미 정해져서 그래서 주의 사역을 위해 일하는 사람이다 라고 늘 강조합니다. 이것이 바울을 지금까지 죽음을 무릅쓰고라도 복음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었던 그런 힘이요, 근거였습니다. 그거 아니면, 그게 없었으면 바울은 너무나도 쉽게 너무나 어, 무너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는 언제나 부르심을 입었으며 택정함을 입었다. 이게 사실은 신앙의 가장 기본적인 그런 신앙의 자세입니다. 이 택정함이다라는 뜻은 그 속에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이미 나는 어머니의 뱃속에서 생명이 잉태하고 난 다음에 그 생명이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정해졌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그래서 늘 이 고백을 사도 바울이 쓴 기록에는 항상 먼저 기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름받은, 또 택함받은, 택정함을 받은 그런 나 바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바울 자신에게 있어서는 자신의 생명과 자신의 인생이 되는 말, 그게 주의 부르심과 주의 택하심이었던 것입니다. 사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세상을 구원하시면서, 구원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모든 일들이 다 탁월하고 모든 일들이 다 완벽한 일이었지만, 특별히 사도 바울을 택하신 일은 그 중에서도 정말 탁월한, 제일 탁월한 그런 선택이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을 통해서 기독교의 가장 기본적인 진리를 세우고, 그리고 오늘날까지 그를 통해서 이 세상에 역사되어지고 있는 그런 많은 그런 교회의 역사들을 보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바울은 나는 부르심을 받았고 택정함을 받았다 라고 이렇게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데, 이 말씀이 하고자 하는 그런 뜻은 뭐냐 하면, 이 세상 이 편지를 받아보는 모든 사람들, 오늘날 우리들에게 이르기까지 사람인, 사람이라는 것은, 인간으로 태어난다는 것은 저와 여러분, 여러 생명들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고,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부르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부모를 통해서 은혜를 받던, 친구를 통해서 받았던, 이웃을 통해서 받았던, 어떤 모습을 통해서, 무슨 뭐 방송을 통해서 들었던 간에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이 부르심에 우리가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택함을 받았고, 부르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 모두가 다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사실을 사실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 하나님이 특별히 나와 그리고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세상 속에 있는 사람들을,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와 그리고서 우리의 손을 불러 일으켜 세우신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다라는 사실이에요. 신앙의 기본은 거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늘 왜 이걸 강조하느냐, 편지 쓸 때마다 기록하고 말할 때마다 기록하느냐, 그 이 사명감을 가졌기에, 주님이 부르셨기에 나는 아무리 힘들지만 고통받고 핍박받은 그런 자리이지만 기꺼이 나는 그 자리에 서 서겠다는 거죠. 주님이 나를 부르셨는데 내가 어디 가지 아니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뜻을 알기 때문에 내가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피하지 않고 말이죠. 도망가지 않고 힘들고 어려운 자리이지만 그 자리를 내가 지키고 있다는 거죠. 참 우리가 배워야 할 그런 신앙의 자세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봉사와 헌신의 자리, 섬김의 자리, 전도의 자리, 기꺼이 우리가 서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이 택해 주신 그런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피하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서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게 신앙의 기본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자리예요. 영광스러운 자리이죠. 종종 주의 사역을 이렇게 부탁을 드리면 내가 나 같은 사람이 뭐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느냐고, 나는 능력이 없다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뭐 겸손한 그런 마음이겠죠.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아는 그런 마음이겠지만 여러분, 주님의 부르심에 우리는 너무 지나치게 어, 사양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 주님이 부르신다는 것은 그만큼 내가 자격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거기에 쓰일 만큼 자, 자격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쓰실 만한 재목이 되기 때문이에요. 나름대로 어떤 모습이든 작건 크건 간에 말이죠. 그래서 우리도 바울처럼 당당하게 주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시고 주님께서 지혜도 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다른 어떤 일들도 사실 뭐 이 주의 사역의 길이 뭐 물질적으로나 뭐 시간적으로도 나의 내 것을 많이 빼앗기는 그런 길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 나에게 특별히 뭐 세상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은 우리는 항상 주님 앞에서 예, 해보겠습니다. 부족하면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찬양의 자리, 봉사와 헌신의 자리 내가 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마음 우리가 가져야 할 것입니다. 또 한 가지요, 이 택정했다, 택정했다는 말의 원어의 속뜻은 뭐, 뭐가 있냐면 미리 떼어냈다는 것입니다. 미리 구별해서 떼어놓는, 떼어놓는 거예요. 우리 가족들의 그 이 식사, 이건 미리 떼어놓잖아요. 이거는 집에 없지만 나중에 와서 꼭 음, 먹어야 돼. 그래서 떼어놓잖아요. 그만큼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이미 떼어내어서 주의 사역을 위해서 구별해서 떼어놓았다는 것이죠. 그, 그러면서 우리에게 이 생각과 마음을 심어주는 겁니다. 우리도 모두 주님께서 우리의 역할을 떼어내셨어요. 주의 사역을 위해서 우리를 떼어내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도 자신의 삶 속에서 주님의 몫을 이미 떼어냈어요. 그래서 주님의 몫이라면 나는 내 삶의 전부를 드린다라는 생각이에요. 이게 바로 헌신의 의미입니다. 헌신의 의미. 시간도 그렇고 물질도 그렇고 정성도 순종도 섬김도 사랑도 주님께 드릴 몫은 미리 떼어놔야 되는 거예요. 이 택하신다는 거예요. 나의 신앙의 삶도 택정함을 받아야 돼요. 택정함을 입어야 돼요. 예? 미리 떼어놨다는 거. 주님께서 나를 위해 미리 떼어냈는데 나도 주님을 위해 미리 떼어냈는, 놓는 그런 신앙생활이 우리의 삶 속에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바른 신앙의 기본인 것입니다. 바울의 어떤 면을 보고 선택하셨을까? 바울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고. 그는 율법에 치중한 사람이고요, 유대교에 앞장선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가두는 그런 아주 적, 적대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적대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 이 사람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령을 훼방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거든요. 성령을 훼방한 사람들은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라고 그렇게 정해놓기까지 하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사람까지도, 자기를 적대했던 그런 사람까지라도, 자기를 미워했던 사람까지라도 용서하셨습니다.
바울이 대단한 사람, 우리들이 대단한 그런 자격을 갖춘 사람이 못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랑을 받은 이유는 주님께서 용서하시기로 하셨기 때문이에요. 주님께서 미리 용서하기로 하셨어요. 주님께서 떼어 놓으셨습니다. 우리를 구별하시고 택하여 놓으셨어요. 그 사랑이 아니면 우리는 주님께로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서 주님의 사랑만 생각하면, 내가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고 용서를 받은 것, 그것만 생각하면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없는 거죠. 열심히 힘을 내어서 주님의 사역에 주님을 위해 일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 모든 것들이 다 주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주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모두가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된 믿음의 삶을 이루어 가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주의 사역을 맡겨주셨다는 거죠. 바울은 이런 주님의 뜻을 한시도 잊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일들을 언제나 겸손하게, 왜 나한테 이런 힘든 일을 주셨습니까? 이런 마음 아닙니다. 항상 아, 주신 거 감사하고 감당할 만큼 주시겠지 그러면서 열심히 일하며, 사실 바울처럼 그렇게 정말 놀라운 그런 역사들을 이루어낸 사람이 없잖아요. 이 모든 것들 다, 이 모든 것들 다 주님의 뜻이었습니다. 주님의 도우심이었습니다. 이 얼마나 겸손합니까? 부르신 분은 주님이시기에 주님의 뜻에 순종하냐. 항상 거기가 먼저야. 주님을 위한 사도이고 주님을 위한 일꾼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언제나 명령하시면 네, 나는 갑니다. 어디나 갑니다. 어떻게든 합니다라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죠. 주님이 명령하신 주께서 순종하시는 이 일은 주님의 일이 아니라 내 일이 되었습니다. 아, 너무 놀라운 그런 마음의 자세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돼요. 주님의 사역이에요. 교회의 사역이야. 이건 교회가 나에게 주는 그런 사역이에요. 그래서 그 일들을 위해 예배도 하고 기도도 하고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고 예물도 드리고 하는 그런 모든 사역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모든 사역들이 이게 곧 내 일입니다. 나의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 주님의 일과 내 일이 하나가 되었어요. 그래서 주가 내 안에 있고 내가 주 안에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큰 그런 은혜요, 축복이 되는 것입니까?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이라면 얼마나 힘듭니까? 피곤해집니다. 누가 하라고 하면. 그런데 이건 내가 해야 될 일이고 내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견디는 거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예배드리라고 해서 기도하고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을 해야 된다고 함께 봉사해야 된다고 헌신해야 된다고, 이건 교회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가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하면 안 돼요. 그게 내 일이어야 돼요. 우린 장로로 장로, 장로의 일로, 권사는 권사의 일로, 집사는 집사의 일로, 또 모든 사람들이 이건 내 일이야. 누가 하라 하라 그래서 하는 것도 아니고 누가 하지 말라 그래서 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건 내 일이야. 내가 감당해야 될 일, 내가 이루어야 할 일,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일이니 이건 내 일입니다. 나를 위해서 내가 해야 할 나의 중요한 일입니다. 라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올 한해 우리가 이 신앙의 기본을 가지고요, 이 모든 일들이 바로 내 일입니다. 다른 사람의 일이 아닙니다. 이건 내가 해야 될 일입니다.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주님께서 큰 은혜로 우리 가운데 힘을 도와주시고 바울이 뒤에서 막 성령의 능력으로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신 것처럼 우리도 주의 사역들을 위해 큰 능력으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택한 분명한 목적은 뭐냐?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다른 사람들을 순종으로 이끌어가게끔 하기 위해서 나를 택하셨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잘 살고 잘 먹고 여기서 자녀들 잘 낳고 그리고 좀 뭐 행복하게 그렇게 살다가 천국에 가는 것, 그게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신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 부담이 가도 부담스럽게 받아들여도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구원받은 목적은 뭐냐? 그건 바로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이끌어갈 수 있을까? 나뿐만 아니라 그를 위해서 희생하고 그를 위해서 눈물도 흘리고 그를 위해서 아픔도 갖고 그를 위해서 어려움도 갖고, 그게 다 다른 사람들을 복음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말이죠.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들, 내 이웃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든 복음을 위해 일할까? 바울은 그 마음으로 꽉 차 있었어요. 흔들리지 않고 말이죠. 왜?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선교이기 때문입니다. 너 자신만 구원받고 살아가는 거 바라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그래서 올 한 해도 여러분 꼭 한 사람, 두 사람, 한두 사람씩 마음을 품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다 저 사람이 꼭 구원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름 모르는 사람도 좋아요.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으면 어떤 모습이든지 말이죠. 왜 기도하고 그리고 사랑을 베풀 수 있도록.
중요한 것은 그 길이요. 다른 사람들을 꿈에 안고 살아가는 그런 삶의 길, 놀라운 영광과 축복의 삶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길이었어요. 바울은 그게 바로 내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지만 그게 곧 내 길입니다. 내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리고 불구덩이에도 뛰어들어가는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그의 사역을 감당해 오늘날같이 바울을 통해서 놀라운 교회 전 세계로 어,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전파되는 역사를 이루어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고 순종하게 하려는 이 궁극적인 목표를 우리의 마음속에 간직하고 올해도 여러분 꼭 한 명, 두 명씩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여러분 가정이면 가족 식구면 식구를 마음속에 품고 늘 하루에 한 번씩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고 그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서로 의논하고 서로 여러 개 연구하고 그리고 함께 도움을 받으면서 정말 영혼 구원을 위해서 힘써 나가십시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영광과 축복의 삶을 예비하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이 아무리 힘들어도 말이죠. 주님이 약속하신 먼저 바울이 나가, 아, 걸어갔던 그 길, 우리도 그 길 따라서 주님의 일이 곧 내 일처럼, 주님께서 나를 떼어나신 것처럼, 그래서 불러주셔서 특별히 세우신 것처럼 나도 나의 모든 시간 속에서 귀중한 것을 떼어놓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앞에 내 일임을 기억하고 기쁜 마음으로 감사드리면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들에, 영혼을 구원하는 일들에 우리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큰 꿈과 소망을 가지고 힘차게 이 한 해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특별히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를 특별히 택해 주셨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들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일들을 이루게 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부르심과 택하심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주님의 일이 아닌, 교회의 일이 아닌 바로 내 일처럼 헌신하고 봉사하며 사랑하며 충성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죽어가는 영혼들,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의 영혼을 위해서, 그들의 생명을 위해서 다시 한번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그를 복음의 길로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주님의 성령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않으면 그 일들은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길 따라서 우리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일들에, 영혼을 구원하는 일들에 힘을 다할 수 있는 올 한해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